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자, 2024학년도 10월 학평 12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다음은 물결파에 대한 실험이고요. 그림같이 물결파 실험장치의 영역 2에다가 사다리꼴 모양의 유리판을 넣어가지고 장애물을 만들어냈어요. 그 다음 물을 채웠다. 자, 영역 1, 그 다음 영역 2가 있는데 영역 1에서 일정한 진동수의 물결파를 발생시켜서 스크린에 투영된 물결파의 무늬를 관찰한다. 자, 다 보면 자, 가에서 유리판의 위치를 2에서 1로 여기 있던 거를 이제 여기로 옮기겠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 요 실험을 반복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서 보면 물결파잖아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보면 중학교 때 다 배웠던 건데 이제 그때는 외웠겠지만 이제 깊은 물이 된 거고 여기 얕은 물이 됐죠. 이게 물결파의 속도는 어떻게 된다? 깊은 물에서 빠르고 얕은 물에서 느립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물결파도 역학파거든요. 즉 매질에 의해서 전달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알겠지만 우주에 가면은 이제 그 소리를 전달해 줄 수 있는 매질가 고체, 액체, 기체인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기체잖아요. 기체. 그래서 기체가 없기 때문에 이제 공기가 없기 때문에 소리가 안 들린다 그 얘기하는 건데, 그러면 공기나 어떤 이런 매질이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소리를 전달을 시켜주겠죠. 그럼 여기서 물결파는 물이 매질이에요. 그러면 이 물이 있을 거면 많이 있는 것이 적게 있는 것보다 소리를 더 빠르게 전달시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깊은 물에서 어떻게 된다? 자, 이걸 어떻게 그려? 여기는 이제 여기가 얇은 거예요. 여기가 물의 양이 많고 물의 양이 적죠. 그러니까는 깊은 곳에서 속력이 더 빠른 겁니다. 그걸 갖다가 파면으로 나타낸 건데, 선생님이 요 파면이 뭐냐면 요게 보폭이에요. 보폭. 발자국들. 발자국들 이렇게 나타낸 거예요. 발자국들. 보폭. 아시겠죠? 그럼 이 파장이 길수록 어차피 매질이 바뀌어져도 진동수는 변함없기 때문에 보폭이 길면, 보폭이 크면 빠른 거고, 그 다음에 이 보폭이 작아요. 그래서 이게 종종걸음, 여기 종종걸음, 종종걸음, 발걸음이 이렇게 발자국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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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거예요. 이렇게 표시한 거예요. 그쵸? 아, 얘는 왜 이래? 이렇게. 그럼 요거 종종걸음일 때는 속력이 느린 겁니다. 됐죠? 그럼 여기가 빠르고 여기는 칸이 좁잖아요. 그러니까 종종걸음 느리다. 끝났죠. 그럼 여기 이렇게 옮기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가 이제 물의 양이 적기 때문에 여기가 종종걸음이 되고 여기는 뭐 이제 넓어지게 되겠죠? 그쵸? 넓어져 가지고 뭐 이만큼씩 막 과감하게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되는 거예요. 됐죠? 자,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나의 물결파의 속력, 나가 요거잖아요. 물결파의 속력은 1하고 2에서 비교해보면 1이 더 크죠? 그쵸? 그래서 1에서가 2보다 크다. 그 다음 니은 1과 2의 경계면에서 물결파의 굴절각을 구했는데, 자, 이것도 여러분 여기서 막 구할 필요 없어요. 각도도 똑같이 가요. 각도도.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게 느려졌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요거부터 해볼게요. 느려진 게 아니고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갈 때 느려졌잖아요. 그러면 각도도 작아져요. 같이 작아져요.
여기서 일로 갈 때 빨라졌죠. 그럼 각도도 커져요. 근데 여기서 여기는 지금 굴절된 거니까 굴절각은 더 처음부터 작아지는 거고, 여기는 굴절됐을 때 어떻게 돼? 굴절각이 커지기 때문에 굴절각이 커지는 거다. 그래서 굴절각을 비교해보면 다의 굴절각이 나보다는 큰 겁니다. 그래서 1과 2의 경계면에서 물결파의 굴절각은 나에서가 다에서보다 작다. 그렇죠. 다가 더 크기 때문에 나가 작다라는 게 맞는 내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기역도 맞는 내용 되겠고요. 됐죠? 디귿 볼게요. 자, 이거 디귿 다에 대한 요 결과는 요걸로 적절하다 그랬는데 느려졌다 빨라져야 되니까 아까 그린 것처럼 그냥 이게 넓어져야 돼. 넓어져요. 뭐 각도 보고 이럴 필요 없어요. 이게 보폭만 봐도 벌써 얘는 빠른 데서 느린 데로 갔다는 얘기가 되는 건데 지금 느린 데서 빠른 데로 가야 되니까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보폭이 더 넓어져야 돼요. 아시겠죠? 파장이 넓어져야 되니까 틀려서 정답은 기역과 니은 이렇게만 체크하면 되겠습니다.